안녕하십니까, 꿀손자입니다. 오늘은 이 꿀, 각각 색깔이 다른 이 세 가지 꿀에 대해서 제가 맛과 효능에 대해서 빠르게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해요. 자, 처음부터, 처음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먹어보, 아, 처음부터 일단 이 밤꿀, 밤꿀인데요. 자, 여러분, 네, 혹시 마트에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나요? 약간 좀 꿀들에서 똑같잖아요. 뭐 이 꿀이 좋다더라, 뭐 아카시아 꿀이 향이 좋다더라, 밤꿀은 뭐 효능이 좋다더라, 잡화꿀은, 잡화꿀은 도대체 뭐야? 라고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꿀은, 꿀은 옛날부터 이제 자연이 준 보약이라고 불렸죠. 불리고도 있고, 벌이 꽃에서 채취해서 숙성한 천연꿀은 이제 비타민, 미네랄, 뭐 항산화 성분이 엄청 풍부해요. 그래서 면역력 향상, 몸 약하신 분들, 그리고 피로회복의 기본이고, 그러나 중요한 건 어떤 꿀인가에 따라 효능이 조금씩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효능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 보통 이 세 가지 꿀은 공통점으로, 자, 꿀은 기본적으로 기침 완화, 그리고 항균, 항염작용, 그리고 피로회복이 엄청 탁월해요. 자, 첫 번째로 이제 제가 먹고 있는 밤꿀, 밤꿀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색깔이 되게 엄청 엄청 짙어요. 거의, 거의 검정색에 가까운 색깔인데 맛도 되게 조금 검정색이라 그런지 되게 쌉쌀, 쌉쌀하고, 특징으로는 이제 항균성 높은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고, 이 아카시아 꿀의 열 배가 여기 있어요. 아카시아 꿀의 열 배. 이, 그러니까 이게 완전 다르죠? 이 각 꿀이 하는 역할이 엄청 달라요. 열 배가 여기 있습니다. 네, 항균성을 높이는 그 균들이 여기 열 배 있어요. 아카시아 꿀보다. 그래서 효능으로는 속을 편하게 해주고 위건강, 그리고 피로회복, 그리고 이, 뭐, 뭐 입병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추천 대상으로 이제 속이 약하거나 이제 피로가, 피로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 저 같은, 저 같은 사람들. 그래서 제가 이걸 먹고 있거든요. 저는 엄청 약간 체력이 약해가지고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밤꿀도 같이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밤꿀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밤꿀이 쌉쌀하다고 하는데 진짜 그런지 그 살짝 티스푼으로 조금만 해가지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밤꿀이 확실히 쌉쌀해요. 밤꿀이 끝맛이 조금 되게 좀 독특해요. 네, 되게 엄청 독특하고, 음, 그리고 이제 달, 단 거는 똑같이 달죠. 꿀이니까. 근데 이제 좀 특이하게 쌉싸름한 맛이 난다. 예. 쌉싸름한 맛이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게 아카시아 꿀. 이게 아카시아 꿀인데 이 색깔 딱 보면은 되게 맑고 엄청 맑아요. 신기하게. 이 친구는 되게 투명하고 이제 깨끗한 단맛이 나요. 그리고 결정화가 되죠. 결정화가 됐다는 거는 어, 빨리 이렇게 응고가 되지 않아요. 음. 그 약간 그 얼음, 얼음 알갱이가 물이 그러니까 얼듯이 꿀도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같이 응고돼 가지고 이렇게 약간 결정화가 되거든요. 근데 아카시아 꿀은 그게 조금 되게 늦다. 그래서 이제 뭐 보관이나 오래오래 쓰기에는 아카시아 꿀이 되게 좋다. 효능으로는 철분, 칼륨이 풍부해서 이제 혈관, 혈관에 되게 도움이 되고 성인병 예방에 엄청 도움이 커요. 그래서 항균 작용도 있어서 이제 헬리코박터균 억제 가능성이 있다. 헬리코박터균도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광고에도 엄청 많이 나오고. 그리고 또한 이제 간보호, 간보호, 신장, 그리고 상처 치유에도 좋다. 추천 대상으로는 깔끔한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 음, 그리고 혈관 건강에, 혈관 건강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많으신 분들이 이 아카시아 꿀이 되게 좋다, 좋아요. 그리고 숙면이나 기침 완화에도 좋다. 비염 있으신 분들을. 저희 이모가 아카시아 꿀을 되게 많이 드시고 계세요. 아카시아 꿀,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 먹고 나았다 라는 말도 약간 저번에 지나가면서 하더라고요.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카시아 꿀은 제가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저도 잘 몰라요. 자, 음, 음, 어, 맛있는데? 맛있다. 어, 맛있어요, 맛있어. 오, 맛있네. 음, 아, 밤꿀보다 훨씬 맛있네 이게. 어, 이게 훨씬 맛있어 이게. 아카시아 꿀이 훨씬 맛있다. 어, 꽃향기도 나고 신기한데? 맛있네요 이거. 아무튼 이게 피 건강에 되게 좋다. 피 건강에. 응. 아카시아 꿀을 보통 이제 요리하실 때 많이 이렇게 섞어서 쓰시죠? 네. 아카시아 꿀이 제일 좀 대중, 대중적인 것 같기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잡화꿀. 잡화꿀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막 여러 꽃들에서 꿀, 벌이, 벌, 꿀벌들이 이제 따와가지고 만든 게 이제 잡화꿀입니다. 잡화꿀은 이제 어, 여러 꽃에서 채취한 만큼 이제 향이 되게 풍부해요. 향이 풍부하고 이제 색은 뭐 이렇게 황갈색부터 이제 밤꿀처럼 이제 진한 색까지 여러 가지로 이제 있고, 이제 효능으로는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여러 꽃들에서 따오다 보니까 면역력이 엄청 좋아져요. 영양소가 풍부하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활력 충전, 활력, 활력이, 활력이 좀 부족하신 분들 이게 엄청 좋고, 그리고 위장이 따뜻하게 해주고 이제 뭐 비타민, 미네랄, 뭐 아미노산이 엄청 풍부하게 여기 들어있습니다. 특히 이제 피부 미용에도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 피부 미용. 요즘 피부과에 돈 엄청 쓰고 쓰시는 분들 엄청 많죠? 네. 어, 그분들도 뭐 잡화꿀을 드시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잡화꿀도 같이 드시면 엄청 좋을 것 같다. 추천 대상으로는 이제 면역력 챙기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활력이 필요하신 분들, 계절 변화에 좀 민감하신 분들, 되게 저 같은 경우에도 조금 이제 뭐 한철 한철마다 이제 감기가 이제 좀 걸려가지고 고민이 많습니다. 저도 다 이제 나이가 이제 조금 먹어가는데 아, 예, 확실히 좀 그렇더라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잡화꿀도 제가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잘 모르거든요. 일단 향부터. 음, 오, 진짜 그러네. 꽃향기가 좀 섞어, 섞여서 나네요. 꿀향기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어, 이것도, 어, 이것도 맛있다. 아, 지금 걸려가지고. 아이고. 오! 잡화꿀도 맛있네요. 잠깐만요. 잡화꿀도 맛있는데? 저는 아카시아 꿀이 제일 맛있네요. 아카시아 꿀이 제일 맛있고. 음, 맛있다. 아카시아 꿀 맛, 맛으로만 보면은 이제 아카시아 꿀이 제일 맛있고, 이제 잡화꿀, 그다음 밤꿀. 아니, 밤꿀 확실히 쓰기 때문에 이게 어, 처음에 딱 접했을 때는 조금 좀 독특해가지고 쉽지 않, 쉽지 않아요. 네, 제일 맛있는 건 아카시아 꿀. 확실히 좀 쓰는 게 조금 효능이 좀 더 좋긴 하네요. 뭐든지 한약도 엄청 쓰잖아요. 네, 저희 이제 지금 말벌이 엄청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저는 또 말벌 잡으러 가, 말벌을 좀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정리를 하고, 저희 꿀벌이 또 저 있네요. <laughs> 꿀벌이 또 돌아다니고, 아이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아무튼 고정 댓글 또 확인해 주시고, 저희 구독자, 구독자, 구독자가 이제 팔십 명, 백 명까지 스무 명 남았습니다. 부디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아, 구독자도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 저는 말벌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